반갑습니다. 보험 전문가 굿밸런스보험 인사드립니다. 앞전에 실손의료보험이 개혁이 된다, 5세대 실손이 출시가 된다, 그래서 어떻게 변경이 될 거냐 짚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식으로든 대응책을 세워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답은 아니겠지만 지금 시점에 변경되는 실비보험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대응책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변경이 되는 거냐, 이걸 알아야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핵심 내용 4가지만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환자의 분류입니다. 이게 급여냐 비급여냐 이렇게 구분을 두지 않습니다. 다만 중증 질병이냐 아니면 비중증 질병이냐 이거에 따라서 실비보험의 보장 내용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증 질병은 암이나 뇌질환, 심장질환 이렇게 국민건강보험법상 산정특례 등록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기준을 가지고 보장 내용을 살펴볼 건데, 만약에 중증 질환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4세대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런데 비중증은 급여, 비급여가 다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급여 변동 내용을 살펴보면 실손보험 자기부담률을 건강보험 본인 부담률과 동일하게 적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 자기부담률은 20%다. 이 말이 어렵고 이 표가 어려우신 분들은 쉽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4세대 기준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병원 진료를 했고 병원비가 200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에서 50%를 적용을 받아서 순수하게 내가 납입해야 하는 병원비가 100만 원입니다. 그러면 4세대 실비를 가입했다면 100만 원에 20% 그러면 80%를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부담금이 20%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변경이 되는 거냐면 건강보험에서 50%를 지원을 해줬으니까 실손 자기부담금이 50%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는 50만 원을 보장을 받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 적용을 60%를 받았다. 그러면 실비 자기부담금도 60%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최저 자기부담금이 20%라는 문구를 보셨는데요. 만약에 건강보험에서 10%를 적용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내가 내야 하는 자기부담금은 최소 20%를 적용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실비보험 가입자 입장에서는 보장이 축소가 되는 게 맞습니다. 자, 두 번째, 비급여 보장은 어떻게 바뀔까? 이건 되게 심플합니다. 중증 질환자는 동일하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비중증 환자는 현재 5천만 원 한도를 1,000만 원 한도로 보장이 축소, 자기부담금 30%에서 50%로 상향. 그러니까 이제 환자가 부담해야 하는 병원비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게 가능할까 싶은데요. 가능해도 반발이나 법리적 다툼이 꽤 예상이 됩니다. 약관 변경이 없는 초기 가입자, 1세대, 2세대 실비 가입자를 이야기합니다. 한번 가입하면 내가 가입한 보험으로 보장을 쭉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급여를 동일하게 심사를 하겠다. 그러니까 비급여 보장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이미 내가 가입을 한 건데 어떻게 바꿀 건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안을 내놨는데 그 첫 번째가 재매입. 그러니까 너가 가입했으니까 우리가 일정 부분 보상해 줄게. 그런데 이게 탐탁지가 않죠. 사실 가입해서 보험료가 갱신되고 지금까지 납입한 보험료 그리고 기회비용 이런 거 다 산정해서 매입을 해도 바꿀까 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과연 정부에서 이걸 다 감안하고 매입을 해줄 거냐. 그리고 두 번째, 재매입이 안 되면 법을 개정해서 약관을 강제로 변경을 하겠다. 이게 뭐죠? 이 내용을 소비자분들이 정말 납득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일은 벌어질 거고요. 그래서 어떤 대응책이 필요할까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입원 일당을 준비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입원 일당이 가성비 떨어진다고 그렇게 가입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이제 와서 말을 바꾸는 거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텐데요. 보시면 하루 입원해서 4만 원을 보장을 받으려면 월 보험료가 약 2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험료의 가성비가 안 좋은 건 맞습니다. 그리고 평균 입내원 일수를 보더라도 1.761 정도로 입원 진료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 지금도 입원 일당 가입 자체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입원 일당은 어떠신가요? 1인실 사용 시에 60만 원, 2, 3인실 사용 시 최대 25만 원 보장, 보험료는 월 3만 원대. 그리고 이 플랜의 납입 기간이 5년 납입입니다. 그러면 5년만 납입하고 약정 기간까지 보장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높은 보험료는 아니지만 큰 비용 지출이 필요한 시점에 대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참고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 보험이 한번 변경이 된 거라서 지금 실비보험이 없다면 가입할 수 있는 한도가 이 정도고요. 만약에 실손보험이 있다면 1인실은 최대 42만 원 한도, 2, 3인실은 시기별로 실손마다 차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원 일당은 선택이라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수술비는 꼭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수술비가 다양할 텐데요. 반드시 5종 수술비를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7종이나 8종, 9종에서는 비급여 수술이 보장이 안 되고 급여 코드가 비급여로 전환이 되어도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는 새로운 수술기법 보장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5종 수술 같은 경우는 비급여 보장도 가능하고 급여 코드가 비급여로 바뀌어도 보장이 가능하고 약관에 없더라도 수술의 정의에 부합한다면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수술비를 가입해두면 어떨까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보시면 주계약을 제외하고 다른 연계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돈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기존의 종수술비를 가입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3종 같은 경우는 대부분 100만 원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 플랜에서는 최대 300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 5종 기준이 1000만 원이 아니라 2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보험의 포인트가 분리형 보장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이것 때문에 실비보험에 더 적극적으로 보완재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용종이 발견이 되었고 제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질병수술비 40만 원, 그리고 용종 제거 수술은 2종에 해당되니까 50만 원 이렇게 합산해서 90만 원을 보장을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다시 진단서를 보시면 주상병, 부상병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 질병코드가 D코드, K코드 이렇게 각각 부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요. 분리형 수술에서는 이거를 각각의 다른 원인의 수술로 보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되면은 실제로는 질병수술비 40만 원, 그리고 2종 수술비 50만 원 곱하기 2 이렇게 해서 총 합산 140만 원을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암보험이나 이런 건강보험을 가입할 때 설계사님 수술비 꼭 가입해야 하나요? 실비에서 어차피 보장이 되는데 빼도 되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 주시면 선택사항이지만 추천은 드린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5세대로 전환이 되고 계속 실비보험 보장이 축소가 된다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이 들고, 기존에 수술비가 없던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플랜, 그리고 건강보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이 플랜이 아니더라도 어떤 형식으로든 수술비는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바로가기 링크가 있고요. 친구 검색창을 통해서도 검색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